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덥다 덥다 <laughs> 너무 덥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르죠? 아, 진짜 덥긴 덥네요. 더워서 그런가 매미가 유독 매미 우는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. 들리시죠? 매미 우는 소리. 오늘도 간략하게 찍어볼게요. 많이는 못 찍고 <laughs> 어저께도 찍다 도망가고 <laughs> 진짜 10, 그 다음에 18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이제 없어요. 없어서 빼려고요. 세트 6만원짜리죠. 2만원씩입니다. 이 아이 오늘 택비 포함 34,000원. 괜찮지요? 택비 포함 34,000원에 보내드립니다. 두 번째 아이입니다. 빨간 꽃 두 개죠. 이 아이 한 세트 4만원짜리죠. 15, 그 다음에 키는 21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한 세트 있어요. 아, 다 진짜 너무 더우니까 어떻게 <laughs> 영상 찍다가 덥다 덥다 소리가 절로 나오네. 세트 구성 8만원. 이 아이도 오늘은 택비만 받고 보내드립니다. 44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요번에 이 아이 한 세트 해드립니다. 이 아이도 4만원짜리죠. 15, 키는 20 되는 아이입니다. 두 개 중에 하나는 봉봉이가 말씀드렸죠. 아트방은 트임이 있거나 조금 저기 한 아이들이 섞어서 나가요. 이제 남은 아이, 이 아이도 8만원. 오늘은 50% 할인 44,000원 있는 아이. 이 아이는 한 3세트 정도 있어요. 3세트 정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44,000원에 택비만 주시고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 아이는 다나공방분입니다. 이 뒤에 있는 아이들이죠. 아, 이 아이 한 세트 해드립니다. 11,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10, 12 되는 아이, 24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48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여기는 더미 갑니다. 오늘은 요렇게 하나에서 이 아이 한 세트만 해드릴게요. 세트 구성 이렇게 해서 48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서양공방분입니다. 흰색 바탕이죠. 밑에는 둥글지만 위에는 약간 사각 형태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좀 차이가 나서 한 세트 그냥 해드립니다. 19.5, 그냥 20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15.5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19.5, 키는 17 되는 아이. 키 차이가 좀 유독 많이 나죠. <laughs> 육안으로 보시기에도. 이 아이는 24,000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그냥 1+1 개념으로 오늘 <laughs> 날도 더운데 <laughs> 그냥 눈여기 하시라고. 이 아이는 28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유유공방분입니다. 16,000원짜리 작은 아이죠. 사이즈는 10, 그 다음에 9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. 색깔은 이렇게 6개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96,000원. 오늘 이 아이는 개당 만원꼴 6만원에 오늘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해강료입니다. 해강료 45,000원짜리 창분입니다. 21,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해강료도 한 세트 해드립니다. 세트 구성 9만원. 오늘은 이 아이 6만원까지 3만원 할인해서 6만원까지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가방분입니다. 바나다 가방이죠. 이 아이도 사이즈가 8, 그 다음에 7.5 되는 아이, 키는 8.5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7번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8, 그 다음에 폭도 한 8.5 정도 나와요. 키는 8 되는 아이, 요 끈은 뺐어요. 그리고 8, 그 다음에 9.5 되는 아이, 요렇게 세 아이 오늘 각각 5만원씩 올라갑니다. 7, 8, 9번입니다. 가격이 좀 꽤 되는 아이예요. 꽤 되는 아이인데 오늘 5만원씩 올려드립니다. 7번, 8번, 9번 개별 판매 5만원씩입니다. 이번 아이는 이가공방분입니다. 아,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갑자기 또 비가 내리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이가공방분 45,000원짜리 아이죠. 19, 그 다음에 13.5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두 아이. 이 아이는 오늘 두 아이 그냥 택배 포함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49,000원인데 1,000원 더 붙여서 5만원에 갈게요. 세트 구성 이 아이는 5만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이가공방분입니다. 아, 비가 시원하게 내려주고 있네요. 진짜 땀이 등줄기로 비처럼 타고 내리는 것 같아요. 근데 비가 와주니까 아, 그나마 선선한 것 같네요. 일단 빗소리 들으니까 기분은 좋네요. 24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12, 그 다음에 11, 12. 그냥 11에서 12 보시면 되고, 폭도 10에서 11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조금씩 이가공방분은 차이가 있죠. 어저께 전화가 오셨어요. 밤에 이제 물건 주문하시면서 요즘 이가공방분 할인할 때 좀 더 사놓을 걸 후회된다고.
흙이 다육이하고 다육이도 식재했더니 물마름도 좋고 흙이 너무 좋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제 서서히 이제 이가공방분 흙이 인정을 받나 봅니다. <laughs> 오늘 이 아이 세트 24,000원씩 4, 4, 16, 96,000원입니다. 96,000원인데 오늘 이 아이는 세트 구성 55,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이가공방분 롱분입니다. 55,000원짜리죠. 20, 그 다음에 키는 21.5, 21.5. 이 아이도 20 나옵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11만원. 오늘 이 아이는 세트 65,000원까지, 65,000원까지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더워서 도저히 영상을 못 찍겠네요. 진짜로. 너무 힘이 들어요. <laughs> 24. 그 다음에 키는 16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55,000원. 여기는 그냥 하나 덤이 갑니다. 덤이 가는데 하나 아이가 불량이 나왔어요. 어디가 불량이냐면 요 안이 트임이 있어요. 트임이 있는데 포장하다가 봤어요. 그래서 빼놨는데 요 바깥에는 트임이 없어요. 그래서 쓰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. 근데 요 안에는 트임 자국이 선명하게 보여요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 11만원이죠. 요 아이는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보셔서 저기 안에 갈라짐이 있는 아이가 B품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그냥 55,000원에 묶어드리면서, 아, 더위 조심하시고요. <laughs> 아직은 너무 더워요. 한바탕 비가 쏟아지더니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였나 봅니다. 끝쳤어요 이제. <laughs> 이러면 이제 습도가 높아지죠. 습도가 확 올라올 것 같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봉봉이는 내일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